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400개나 가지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만 하더라도 680억이라는 게 어마무시하겠죠. 아까 680억이라는 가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1,400억이에요. 1,400억짜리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상장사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만 하더라도 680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를 잡고 있는 상황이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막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코인 하나당 1억 7천만 원 돌파를 해버렸어요. 좀 있으면 또 새롭게 고가를 갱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국내 증시에 대한 휴장 때문에 뭐 국내 거래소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이제 대외적인 환경에 따라서 미국에 대한 셧다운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다 보니까 채권이 하락을 할 겁니다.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은 요새 들어서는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 코인이 절대 안 무너지는 게 블랙록이라는 세계 최대 운용사가 비트코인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중국 부자라든지 미국 부자라든지 유럽 부자, 이 부자들이 자금을 또 보유를 하고 있는 게 비트코인에 대한 스마트머니가 움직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코인은 절대 무너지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 희소성이 계속해서 커지다 보니까 가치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상장사들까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지속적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가치가 상승을 하면서 기업에 대한 가치가 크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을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그 중에서 가장 커다랗게 모멘텀이 이어질 수 있는 기업을 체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눌러주셔야 되는 게, 제가 계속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 연휴에도 제가 진행을 할 거고요. 주말에도 이벤트성으로 계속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궁금하신 사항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질의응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랑 같이 소통을 하시면서 연휴 이후에 대한 준비를 함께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라이브 방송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과거 기준입니다. 이 평가액은 지금 기준이 아니라 과거 기준이고 2025년 7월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했었던 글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글을 잠깐 인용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국내 상장사들 중에서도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트맥스, 위메이드, 네오위즈 홀딩스, 카카오, 셀트리온, 다날, 넷마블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데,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개수가 변동이 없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한 가치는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것만 하더라도 비트코인 관련주로 우리가 엮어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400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를 현재 가격 비트코인 1억 7천만 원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 평가 가치가 680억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쭉 계산해드리면 위메이드는 379억 1천만 원, 네오위즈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209억 1천만 원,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66억 3천만 원, 셀트리온은 30억 6천만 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25억 5천만 원, 넷마블은 14억 1천만 원. 요 정도로 우리가 앞전에 계산했었던 수치보다 더 높은 평가 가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400개나 가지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만 하더라도 680억이라는 게 어마무시하겠죠. 근데 또 심지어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비트맥스 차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 위메이드, 네오위즈홀딩스, 카카오, 셀트리온, 다날, 넷마블. 대략적으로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최근 들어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에 대한 모멘텀 때문에 연휴가 끝나고 나서 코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모멘텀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비트맥스가 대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겠죠. 사람들이 수급이 글로 쏠릴 겁니다. 또 이름도 비트맥스예요. 사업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가상자산 투자라는 게 들어가 있는 상황. 그래서 그 전에 부각을 받았던 AR 사업, AR 솔루션 요런 것들은 사실은 시장에 부각을 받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비트맥스를 끌어올릴 수 있는, 세력이 핸들링할 수 있는 중요한 모멘텀은 비트코인에 대한 이 가격에 맞춰서 이제 전고점을 뚫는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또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장 커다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비트맥스고요. 아까 680억이라는 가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1,400억이에요. 1,400억짜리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상장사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만 하더라도 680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를 잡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가격 상승만 이어진다. 비트맥스는 아마 비트코인 안 팔 겁니다. 사업에 대한 모멘텀이 가상자산 투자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세력이 끌어올리기가 너무나 좋죠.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 삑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쭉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점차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난다. 제가 봤을 때는 파동 한번 더 그릴 거예요. 1차 파동 보내고 2차 파동으로 쉬고 3차 파동 만들면은 전고점 뚫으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시세를 놓치면 안 돼요. 1차 파동보다 2차 파동이 워낙 더 큰 시세를 보여주는 게 일반적인 엘리엇 파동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라인까지 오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빠지거나 아니면 바로 올라가거나, 금요일날 개장하고 나서 또 주말이라서 이때 바로 치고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지금의 코인 방향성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모아갈 자리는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 보시면은 여기서 거래량 대량 들어왔고요. 여기서 거래량 대량 들어왔고, 그리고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쭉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여기 라인이든 여기 라인이든 바닥이 나온다.
그럼 무슨 뜻이에요? 물량을 다 못 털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차트를 보는 거는 세력이 매집을 하는 건 봤어요. 이제 224일선이 항상 생명선이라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를 뚫고 올라갔습니다. 돌파를 시키니까 갑자기 펌핑하기 시작을 하면서 매집이 끝났다는 뜻이에요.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224일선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 찍고 쭉 올립니다. 올리면서 얘네들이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exit가 나온다 하더라도 완전하게 못 터는 자리예요. 여기서 털고 여기서 털었는데 여기서 일정 가격을 지켜주면서 물량을 받아주면서 털고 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못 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한 번 더 털기 위해서는 슈팅을 한 번 더 줘요. 비트맥스 같은 가벼운 종목은 엘리엇 파동으로 5파동까지 그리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보통 두 번 털어요. 한 번 쭉 올렸다가 이제 여기서 털고 쭉 내렸다가 일정 구간 바닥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올립니다. 올리고 나서 여기서 완전하게 exit하고 끝나고 서서히 계단식 하락으로 쭉 내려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우리는 요게 남았다는 겁니다. 비트맥스는. 그래서 지금 차트에 대한 흐름만 본다 하더라도 바닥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가 신뢰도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왜? 일정 구간에서 버텨줄 수가 있는 게 개인들이 매수로 이 물량들을 버텨줄 수가 절대 없어요. 개인들은 서서히 빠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가 물량을 받기에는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다. 이러한 심리적인 요소가 무조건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 지금이라도 팔래 하면은 더 떨어지겠죠. 더 떨어지면 요 마인드가 또 다른 개인 투자자들한테 또 들어갑니다. 이 연쇄적인 효과가 만들어지면서 계단식 하락으로 무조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를 방어해주는 게 누구예요? 지금이라도 팔래에서 이거를 스탑 시켜주고 끊어주는 게 세력이 여기서 종가 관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버티네. 나머지 있는 사람들은 우리 팔지 말고 기다려보자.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 관리를 안 해주는 거는 가격을 하락시키려고, 그리고 나서 일정 구간 바닥이 나오면은 나갈 애들 다 나갔으니까 이제부터 우리가 이 가격은 지키면서 물량을 받아주자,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물량을 받아주는 자리가 나오는 이유는 아주 높은 확률로 주가를 올려야지만 얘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다시 팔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종가 관리를 왜 하고 왜 차트를 그림을 그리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 거기에 대한 투자 포인트만 잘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제가 계속 스윙으로 수익을 정말 많이 내드리고 있잖아요. 심텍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10% 이상, 120%가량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TLB 같은 경우에는 240%가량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온코닉 테라퓨틱 같은 경우에도 240%가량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차트에 대한 흐름만 이해를 잘 하셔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장이 지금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맥스에 대한 타점, 그러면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요게 제일 궁금하실 거잖아요. 이거는 장중에 대한 차트 흐름에 따라서 바뀔 거고, 이제 비트코인이 연휴간 어떻게 흐름이 만들어지는지 여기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상으로 다 담거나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비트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여기에 대한 전략과 연휴간의 교육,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도 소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비트라고 연락을 주시면 연휴간에 여러분들의 교육 투자 포인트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번호가 입력되어 있는 문자 메시지 인터페이스로 넘어가게 되니까 문자로 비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PC로 보고 계신 분들은 상담하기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비트라고 보내주시거나 저희 번호를 입력을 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여기 있는 혜택을 100% 무료로 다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영상 댓글에 링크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인데, 카페 오시게 되면 저희는 매일같이 어떠한 매매를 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결과를 보여드렸는지 100% 투명하게 전부 다 기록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카페까지 오셔가지고 가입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투자 포인트를 살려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저희 실력이 어떤지 오셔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연휴간에 많은 연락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연휴간에 준비 완벽하게 하고 나서 연휴 이후부터 본격적인 수익에 대한 사이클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눌러서 또 라이브 방송 때 함께 공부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